네, 여러분 방금 무리뉴 감독의 토트넘 데뷔전이 끝났습니다. 뭐 마지막에는 쫄깃쫄깃한 3대2 승리로 끝이 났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한 골 한 도움을 기록하면서 바로 무리뉴의 첫 승에 엄청난 역할을 해줬습니다. 형님, 그 골과 어시스트 좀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은 델레 알리가 오늘 좋은 컨디션 보여줬었고, 손흥민의 속도를 맞춰주는 델레 알리 패스가 좋았었고, 원래는 뭐 더 공간에 넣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앞에 수비가 한 명 있었잖아.
예. 네네. 네. 네네.
헛다리 한 번 하고 때렸던 그 슈팅 타이밍이 좋았고, 골키퍼를 속일 수 있는 그런 마지막 슈팅 장면이 나왔던 거야.
네네.
보통 이렇게 밀어 때리면 천장 보고 때리는 건데 그렇게 하면서 꺾어 때렸단 말이야.
아, 네. 네네. 네네.
그래서 골키퍼의 타이밍을 완전 반대쪽으로 끌고 갔던 게 승부수가 되었었고,
아. 음. 아, 안쪽 위쪽 각도로 강하게 밀어차는 척 했다가 꺾어 때리면서 먼 포스트 낮게 깔아찼다는 말씀이시죠?
손흥민이 잘하는 게 원래 가는 각도 그대로 천장 보고 잘 때렸었잖아.
그렇죠.
골키퍼들은 거기에 대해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많이 한단 말이야.
아, 네네.
그래서 손흥민은 속였다라고 표현하고 싶은 거야.
아, 그게 그냥 먼쪽 포스트 보고 강하게 찬 게 아니라 그 짧은 순간에도 페이크가 들어가는 거네요.
그렇지. 만약에 먼 쪽을 봤다 그러면 발의 각도가 더 바깥쪽으로 오잖아.
네네.
골키퍼들이 그 동작을 알아. 본능적으로. 그래서 손흥민은 천장을 때리면서 꺾기 때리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 슈팅이었던 거야.
아, 네. 아, 그게 또 그런 디테일이 있었네요. 그러면은 알리가 멋지게 넘어지면서 거의 뭐 서커스와도 같은 터치를 만들어주고 그걸 손흥민 선수가 사이드에 쭉 끌고 가서 모우라 선수에게 멋진 크로스를 전달했는데 그 장면은 좀 어땠나요?
근데 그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장면이 있을까라고 싶은데 넘어지면서 힐패스를 했던 델레 알리가 손흥민은 마치 그걸 알기로 했는데 뒤에 스프린트 들어갔단 말이야.
네. 네네. 그러니까요.
원래 넘어지게 되면 뒤에 수비하려고 지키잖아.
멈추잖아요.
근데 손흥민은 역시나 공격 본능이 돋보이는 선수였다. 근데 그걸 살려서 줄 줄 누가 알았겠냐고.
아하. 네.
근데 그걸 살렸었고 손흥민이 또 빠른 스피드 치고 들어가면서 뒷공간을 잘 봤는데 모라가 돌아 들어가는 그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공간을 잘 만들어줬던 거예요.
네. 네. 엄청난 크로스였던 것 같아요.
그냥 공간에 나와주면 공격수 뒤에 빠지면 수비수 다 지나오잖아.
네. 네네.
태클 해서 그냥 밀어넣으면 되는 거였거든.
아하, 터치면 골이네요.
그렇지. 터치면 골인데 모라가 또 터치해서 그냥 골 넣었어.
아니, 근데 이거는 저희가 좀 꼭 짚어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프레드릭스의 그 태클, 바로 옐로우 카드를 받았던 그 태클은 심판이 옐로우 카드를 줘야 되는데 이게 보기에 따라서는 좀 레드 카드가 될 법한 장면 아니었나요?
레드카드가 맞아.
그쵸?
일단 볼의 방향도 안 맞았고 그 다음 높이도 높았고 스터드가 완전히 손흥민의 바깥쪽 그 정강이 뼈 쪽으로 들어갔었잖아.
네. 이건 좀 고의적이라고 봐야 되지 않나요?
고의적이지. 또 뒤쪽에 들어갔기 때문에 늦었고 손흥민이 벌써 빠졌단 말이야.
와. 네네.
이거는 무조건 퇴장감이야.
제가 볼 때 손흥민 선수가 바닥을 발이 딱 디뎌서 체중이 완전히 실렸을 때 그런 게 들어왔으면 제가 볼 때 한 0.12초 차이일 것 같거든요.
살짝 발이 뗐을 때 들어왔기 다행이지 이게 체중이 꽉 실렸을 때 들어왔으면 이거 발목 나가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이청용이 그렇게 다쳤던 거야.
그러니까요.
딛고 디딤발 힘이 있을 때 들어가잖아. 그럼 무조건 디딤발이 안 밀리게 부러져 버려.
네. 아, 그렇죠.
근데 손흥민은 그러지 않았던 거야. 이제 발이 빠르면서 가볍다 보니까 약간은 중심이 약간 떨어져 있을 때니까 그것도 참에 지나가서 천만다행이었지. 디딤발에 그대로 했다 그러면 무조건 부러졌다라고 봐야 되는 거야.
이것도 만약에 보폭이 좀 크다거나 발이 좀 느린 선수였으면은 꽉 체중 실렸을 때 꽉 들어와가지고 바로 부러졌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 어쨌든 순간의 그 장면이겠지만 그래도 오늘 천만다행 운이 손흥민 쪽으로 갔다라고 표현하고 싶은 거야.
프레드릭슨은 진짜 쓰레기 태클이네요. 살인 태클이네요.
살인 태클이지. 얘는 퇴장 가고 한 5게임 징계 먹어야 돼.
야, 큰일 날 뻔했네요. 자, 태클 이야기를 하니까 또 수비가 생각나는데 무리뉴 감독이 수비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감독이잖아요. 손흥민 선수의 수비 가담이 이 경기에서도 굉장히 빛났어요. 깊게 내려와서 수비를 해줄 때가 많았는데 손흥민 선수는 그냥 무리뉴 체제 하에서도 그냥 닥치고 주전 생각하면 될까요?
독보적 존재.
아, 독보적인 존재.
왜 그러냐면
<laughs>
무리뉴 감독이 좋아하는 축구가 약간 수비 지향적이면서 역습 나가는 걸 좋아하잖아.
아, 그렇죠.
역습 나가야 되면 속도가 있어야 되잖아. 자, 일단 손흥민 속도가 있어.
속도 있어야 되죠. 있어요.
또 수비를 해야 되잖아.
네.
손흥민이 근래에 보여줬던 플레이를 보면 공격할 때 하지만 수비할 때 엄청나게 수비에 도움되는 따라가는 수비를 많이 하고 있잖아.
네. 가담을 많이 해주죠.
자, 좋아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또 무리뉴 축구에서는 또 어쨌든 수비 축구하면서 빠른 속도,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해? 결정력이잖아.
결정해줘야 되는 선수한테.
결정을 결국은 또 손흥민 발끝 해내잖아.
아, 이거 무슨 손보영 게임인가요? 벌써 3개가 접혔네요.
그러면 이 세 가지를 중요시하는 감독인데 손흥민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지금 이 세 가지 다 포함되어 있는 거야.
네네네. 와.
플러스 하나, 역할론, 그다음에 받아들이는 거.
네. 역할론. 네네.
손흥민은 어떤 감독하고도 지내도 잘하고 있잖아.
아, 열린 자세고 워낙 성실하니까.
그래서 대한민국이 제일 좋은 게 바로 그런 부분인데 손흥민은 갖출 거는 다 갖췄다라고 보는데 아마 내가 볼 때는 연장 재계약을 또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
아. 네네. 아, 정말요? 정말 일부의 일부 팬분들이 무리뉴 체제하에서 손흥민 선수의 이 지위가 흔들릴 것이다 라고 뭐 말씀도 하셨는데 그거는 뭐 전혀 말도 안 되는 말이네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자, 그러면은 무리뉴 감독이 토트넘 부임 이후로 전술적으로 팀 자체가 어떻게 좀 달라졌냐를 이야기하기 시작할 텐데, 뭐 물론 변형 3백이라든지 어떤 공이 위쪽으로 갔을 때는 이제 벤 데이비스가 밑에서 내려앉아주면서 변형 3백을 하는 거라든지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 저는 형님 이게 제일 많이 보이더라고요. 골킥 찰 때, 골키퍼가 공 잡았을 때 빌드업 전혀 안 했어요. <laughs> 다 롱킥 그냥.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 무리뉴가 좀 입김이 작용한 게 맞나요?
그럼 나는 나만의 축구를 한다.
요즘 유행이 뭔지 나는 상관없다.
유행은 너네들 잘하는 거 해. 나는 내가 잘하는 거 할 테니까.
<laughs> 아,
오늘 봤을 때 아마도 많은 분들이 느꼈을 거예요. 요 근래 제일 많이 하는 트렌드 축구가 뭐냐면 우리 페널티 박스 안에서 4명의 수비수와 상대 공을 2명 더 돌려가지고 2명 아웃시키고 나오는 경우 많았잖아.
네네. 네네. 네. 그렇죠. 센터백 찢어지고 중간에 골키퍼 하고 뭐 라볼피아나 하고 뭐 그런 거 있었죠.
그게 축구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무리뉴 축구는 이제 보여줬던 거야.
아, <laughs> 야, 실제로.
근데 오늘 효과가 나타났던 게 가차니가가 바로 킥을 해가지고 케인이 돌아뛰어가지고 찬스를 놨었는데 물론 득점을 못했지만 완벽하게 하나 만들어냈잖아.
네네. 네네. 네. 그렇죠.
빌드업에서 한 경기 동안에 그렇게 완전한 걸 만들어낸다라고 하면 하겠지만 간단하게 가도 만들어내잖아.
네. 아, 오랜만에 그렇지 저런 게 저런 축구가 있었지라는 걸 조금 요즘 워낙 빌드업이라든지 후방에서부터 그런 게 당연시 돼가고 있으니까 무리뉴가 또 선이 굵은 축구로 이것들을 어떻게 부수고 들어갈지 기대가 됩니다. 아, 형님 그건 어떻게 보셨나요? 무리뉴 하프라인 하프타임 끝나기 전에 또 했어요 그거. 그거는 전술적으로 진짜 먼저 들어가서 인터뷰에서 밝혔듯이 뭐 필요한 건가요? 아니면 이건 그냥 허세인가요?
무리뉴 허세지. 무리뉴만이 또 할 수 있는 거야.
<laughs> 아, 근데 또 밉지가 않더라고요. 네. 이런 허세를 부리는데.
아니 근데 1분 남겨놓고 왜 들어갔을까?
그 퍼포먼스 아닐까요? 퍼포먼스. 뭔가 주목을 받기 위한.
그러니까 허세지. 근데 멋있었어.
아, 네네. 아, 멋있었다.
무리뉴만이 할 수 있는 멋있는 허세. 야, 이렇게 정리하면 돼.
아. <laughs> 아, 그러면 자, 저희가 토트넘의 첫 번째, 두 번째 골은 손흥민 선수의 골과 어시스트로 분석을 했었는데 세 번째 골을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세 번째 골 리액션 때, celebration 할 때 알더베이럴트가 원정 팬들을 향해서 주먹을 불끈 쥐고 막 아니야 난리 안 이전에는 뭔가 볼 수 없었던.
그 2년 전에 봤던 거 아니야?
아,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들?
그렇죠.
팀에 헌신하는 느낌?
그렇죠. 뭔가 오늘 또 잘했어요. 경기력적으로도 잘했고 선수들과의 어떤 심리적으로도 상당히 토트넘의 어떤 일원이 아니면 보여줄 수 없는 제스처를 많이 보여줬는데 형님 한마디로 제가 물어볼게요. 알더베이럴트 무리뉴 오고 재계약 합니까? 안 합니까?
꽁피셜로 재계약한다.
아, 어디 해외 언론을 좀 보신 건가요?
아니야, 전혀 없어.
아, 예.
해외에서는 다 나간다 그랬잖아. 무조건 재계약한다.
아, 형님이 보시기에는 왜 그럽니까? 예, 예, 예.
이제 딱 하나 남았어. 일단 게임 뛰었지. 신뢰 보여줬지.
네네. 네네.
이제 무리뉴가 저녁 식사 초대 딱 한 번 하고 끝났어.
<laughs> 아, 외국도 그 밥 약속, 식사 약속.
아이, 그럼.
아, 외국도 비즈니스 하는 건 네네.
야, 알데베렐터 경기 뛰는 거 걱정하지 말고 니 플레이 다 보여줄 수 있으면 돼. 나는 너 믿고 간다.
아, 오.
끝난 거지 뭘.
오, 아, 그러면 재계약.
경기 뛰었잖아.
아. 자, 아, 그럼 에릭센은 재계약 어떻게 되나요? 에릭센?
에릭센은 잘 가.
아, 잘 가. 예.
왜냐면 벌써 팬심이 돌아섰고 재계약한다 하더라도 아마 무리뉴 쪽에서는 싫어할 거야.
예. 네네네. 네. 아. 자, 그런데 토트넘이 3대0 완승을 거둘 수도 있었는데 의외로 후반 막판에 두 골을 끌려가면서 안토니오가 워낙 잘하기도 했지만 조금 아찔한 장면도 노출을 했는데 의외로 좀 교체 카드에서 살짝 아쉽긴 했어요.
오늘 경기 전체적인 걸 봤을 때 오게티라고 봐야 되는 거야.
네. 아, 유일한 오게티.
그렇지.
아, 뭐 벤 데이비스 데니 로즈로 바꾼 거는 부상 때문에 동포지션을 동포지션 선수로 바꾼 건데 알리를 70분대에 빼면서 에릭센을 투입했단 말이죠. 요건 좀 어떻게 보였어요?
내가 볼 때는 오히려 그때 컨디션을 봤을 때는 델레알리가 그래도 전체적인 11명이 컨디션이 제일 좋았단 말이야.
아, 예, 그렇죠. 네.
모우라는 움직임 자체가 조금 제한된 움직임을 보였으니까 내가 볼 때는 오히려 모라를 먼저 빼는 게 오히려 팀 컨디션 또 내 골을 도망갈 수 있는 그런 힘이 그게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했을 때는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아쉬웠던 결정이었어.
네네. 아. 네네. 실제로 모우라를 제일 늦게 뺐죠. 알리를 먼저 빼고.
그렇지.
형님이었으면 오히려 모우라를 먼저 뺐을 거라는 말씀이시네요.
그걸 당연하지. 그거는 나뿐만 아니라 객관적으로 시청을 했던 또 현장에서 봤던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을 거라고 나는 봐.
아. 네네. 무리뉴가 한 경기에서 포메이션을 여러 번 변경을 하면서 변형 3백도 했고 4백 수비도 했고 마지막 수비 시에는 마치 그 앞에 에릭센이나 케인을 최대한 많이 뛰어다니면서 위쪽에서 상대를 방해하게 하고 4-4-2 형태의 두 줄 수비를 구축하기도 했었거든요. 마지막에 좀 이렇게 뭐 한 두세 가지 포메이션 돌리는 게 좀 일반적인 거라고 봐야 될까요? 아니면 무리뉴가 벌써부터 자신의 색깔을 여러 가지를 좀 이렇게 실험하고 있는 거라고 봐야 될까요?
실험이 아니라 무리뉴 축구에서 볼 수 있는 흔한 장면 중에 하나야.
네.
예전에 뭐 스페인 있을 때도 레알하고 바르셀로나 할 때 보면 레알 멤버 가지고 가도 뭐 거의 수비 축구를 했었잖아.
네네. 네네네네.
오히려 이럴 때 무리뉴 축구가 제일 위험할 때야.
아, 오히려 마지막에 잠글 때요?
오늘도 3대0 될 때 완전히 굳힌다라고 생각했을 때 이제 수비 지향제로 갔었잖아. 결국 어떻게 했어?
네네. 3대 2까지 따라왔죠.
심지어는 볼 점유율이 한때는 8대 2까지도 내줬었어.
옵사이드 그 VAR 아니었으면 동점됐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 근데 전반전의 게임을 보면 완전히 완사되게 잡아갔었잖아.
네네. 네.
그 축구를 그대로 할 필요가 있는데 완전히 이겼다.
네네.
내지는 상대 속도 좋았다라고 할 때는 그냥 너무 지나친 수비를 하다 보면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오늘 경기도 그랬단 말이야.
음.
그래서 3대 0일 때는 5대 5로 갈 수 있는 그런 축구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아. 오. 막판에 완승으로 갈 수 있는 경기를 실점을 허락하면서 애매하게 간다. 요거는 아닌데, 요건 어떻게 보세요?
아마 인터뷰를 하겠지, 그지? 뭐 기자들이 많이 물을 거야.
네, 예. 실제로도 많이 물을 것 같아요. 무리뉴 뭐 당신은 적인데 special one인데 지금 막판에 수비 휘청하면서 어떻게 됐다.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물어볼 것 같아요.
딱 한마디로 할 것 같아.
아, 무리뉴가요? 뭐라고 하나요?
그래서 내가 왔다.
<laughs> 아, 그냥 자신감. 뭐라고 변명하기보다는 예, 예, 예.
아, 지금 실점이 많았잖아, 토트넘이. 문제가 많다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지금도 그렇고, 그전에도 그랬고.
예, 예. 아, 네네.
그래서 내가 왔다.
아, 진짜 무리뉴 뭔가 이렇게 인터뷰 했을 것 같아요. 무리뉴 감독의 화면 가득 클로즈업 됐던 수첩과 만년필. 얼마입니까? 이거.
뒤지기 비싸지.
아, 뒤지기 비싸요?
만년필은 내가 볼 때 250만 원, 350만 원 그 사이 갈 것 같고.
350만 원이요?
그럼
만년필인데요? 이거 연필인데?
기본적으로 볼펜도 비싼 것들은 한 150만 원, 200만 원가.
와, 그런 세계가 있네요.
그 몽블랑 뭐 이런 거 있잖아.
아, 뭉무르 불랑.
그 수첩도 아까 많이 적었잖아.
아, 수첩은 얼마예요?
일단 양장지가 금장이야.
아, 예.
그것만 해도 뭐 100유로 간다라면 꽤 비싼 거지.
아, 그렇죠.
근데 외피 있잖아.
예, 예.
그게 또 핸드메이드일 거야.
아, 핸드메이드.
그러면 그것도 또 비싸요.
<laughs> 아, 비싸요.
그거 볼펜하고 수첩 하나 두 개 합치면 내가 볼 때 500만 원가.
네. 와, 경차값이네요, 무슨. 와, 자, <laughs> 여러분, 무리뉴 감독의 여러 가지를 엿볼 수 있었던 첫 번째 원정 경기였습니다. 무리뉴가 홈으로 돌아와서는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그리고 이게 또 빅6, 요즘 또 top6 팀 지금 난장판이지 않습니까? 이 난장판인 EPL을 어떻게 또 춘추전국 시대로 몰아갈지. 그리고 여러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저희가 엄청나게 욕을 먹었던, 악플이 엄청나게 많았던 노트북 후원을 바란다는 문구를 저희가 한번 써가지고 했는데 실제로 업체들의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병장님, 요거 컴퓨터 예를 들어서 두 대 오면은 한 대는 구독자 하나 경품 행사 어떠세요?
당연히 구독자분들한테 하나 드려야지.
아하, 온 거 중에 한 대는 구독자분들께 드리겠다.
같이 잘 살아야지.
<laughs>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근데 댓글 잘 달아주셔야 돼요.
<laughs>